미국은 어쩌면은 계급 투쟁, 평등을 기초되는 굉장히 폭동, 이 폭력의 시대가 올 수도 있는 위급한 상황이었습니다.
음.
일단 아까 제가 좀 과장해서 얘기했지만 우리가 한전이 오 개월 동안 셧다운 됐다고 생각해요.
음.
전기를 전혀 못 쓰는 상황이에요. 난리가 난 거죠, 사실.
근데 이제 한전이 공기업이 아니고 민간회사야.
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그런 거예요. 민간회사에서 벌어진 노사분규로 탄광이 이 영업이 조업이 중단이 돼 있는데 정부는 개입할 의무도 없고 권한도 없어요.
음. 정부는 개입 권한이 없고. 어.
연방정부는 특히.
그래 왔습니다. 또.
예.
그러면 그 상황에서 이 시어도어 루즈벨트가 어떤 조치부터 처음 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행정 책임자가 해야 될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어도어 루즈벨트는 굉장히 정석적으로 했더라고요.
뭐, 뭐죠?
처음에는. 맨 먼저 파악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무슨 문제인지를. 왜, 왜 파업이 일어났고, 그죠? 왜 파업이 장기화되고 있으며, 그럼 이 파업이 계속 갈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길 것인가에 대한 파악을 하는 게 제일 먼저잖아요.
근데 정부가 권한이 없잖아요.
그래서 조사위원회를, 아니, 그러니까 조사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누구 하나 실력 있는 사람을 책임자로 임명해 놓고 조사 보고서 하나 내봐.
네.
근데 그 보고서가 되게 잘 된 보고서예요. 사람들은 아직도 이것이 무슨 문제인지를 모르고 있을 때예요. 대중적으로는 그냥 막연한 근심만 있지 누구도 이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을 때 이 시어도어 루스벨트가 조사위원회를 하나 구성을 해서 조사 보고서를 받아요. 짧은 기간에 굉장히 잘 만든 보고서가 옵니다. 그리고 이제 권한도 없고 의무도 아니기 때문에 연방정부가 개입한 사례도 없고 개입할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근거를 찾아요. 법적 근거를 찾아야 되니까 행정하는 사람은 항상 그렇습니다. 무슨 문제인지를 파악하고 일단 그다음에 이 문제에 접근할 수 있는 통로를 마련하기 위해서 법적 근거를 찾아요. 그래서 아주 쓰이지도 않는 법조항 하나를 찾아가지고 연방정부가 개입할 수 있는 근거를 확보를 해요. 그다음에 이제 개입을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근거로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는 결국은 법적인 권한이 없기 때문에 사실상 위법이라고 시비를 걸 수도 있을 만한 액션을 하죠. 그러니까 제가 굉장히 인상 깊게 본 거는 그 젊은 새로운 탄광노조의 지도자가 round table을 했을 때 대통령한테 그렇게 제안을 하죠. 저, 저 사용자들한테. 우리, 우리끼리 얘기해서 지금 몇 달째 벌써 해결이 안 되고 있으니까 대통령한테 모든 그 권한을 위임하고 대통령의 위원을 지명해서 그 위원회에서 어떤 결정이 나면 우리 모두 이의 없이 그것을 받아들일 것을 제안합니다. 이렇게 노조위원장이 먼저 그렇게 제안을 해요.
음.
근데 놀랍게도, 네.
그렇죠. 노조, 노조 측에서는 굉장히 그 해결할 의지가 있었죠.
그렇죠. 놀랍게도 사용자 쪽에서 완전 거절해버려요. 이 거절 이유가 뭐냐 하면 저놈이 제안한 거기 때문에 그것이 합리적인 걸 할지라도 우리는 받으면 안 돼. 이거예요. 맞아요.
어.
너무 익숙히 우리가.
예, 노사, 그러니까 여기서 정의 이 들어가야 되는 이유네요.
그렇죠.
예.
그게 이제 정한테 모든 걸 위임하고 대통령의 결정을 우린 다 받아들이기로 하면 우리가 즉각 파업을 풀 수 있다.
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용자 쪽에 거절합니다. 결국은 그 다음 해결 과정은 이 사용자들의 항복을 받아내는 과정이었잖아요. 근데 거기 비상한 수단을 썼더라고요. 저는 그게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사용자가 받아들일 만한 명분을 만들어주는 거였죠. 사람 한 명을 내세워서.
음. 그게 뭔가요?
네, 그것도 있고.
이제 그때 대통령이 썼던 굉장히 유명한 책에 나온 것 같은데, 나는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대변하지 누구 쪽도 대변하지 않는다.
예.
아까 노사정의 균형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지금 노사가 대치 단계, 대치 상태에 있는데 그동안 삼십 년 이상을 정부가 개입을 안 했습니다. 못했죠, 사실은.
못했죠. 예.
무서워서 못했죠. 그래서 저는 루스벨트가 이게 해결 과정에서 가장 이게 시선이 갔던 부분이 절대 처음엔 대통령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근데 이게 루스벨트 기질하고 맞지 않아요. 아니면 두드려 빼야 되는데 <laughs> 처음에 나서지 않고 사실 법무장관을 앞에 내서 노측 위원장, 사측 위원장 만나가지고 대통령이 뜻을 전합니다. 그러다가 타결이 안 되면은 아까 얘기하신 거는 법조항, 미국 역사를 샅샅이 뒤져서 사실 그게 해법이 미-, 대통령의 형, 행정명령 권한을, 이게 탈, 비헌법적인 부분도 있지만은 이게 헌법적으로 가능한 것을 본인이 공부해서 알아요. 그래서 가장 행정명령을 많이 했던 사람이 루스벨트인데, 아무튼 처음에는 전면에 나서지 않고 계속 법무장관이나 노동청장을 통해서 대통령이 이게, 이게 쉽게 말하면 권투로는 잽을 날리는 거예요.
예.
그러다 어느 순간에 이제 추워지고 이게, 이게 국민들이 반발하고 그러기 때문에 대통령이 선두에 나면서 그때 이제 명언을 터뜨리죠. 나 대통령은 국민을 대표하는 대통령이다. 너도 맞고 너도 맞지만은 이것은 국민을 위해서 내가 해결할 수밖에 없다. 마지막 순간에 대통령이 나오고 사실 해결하는 거예요.